네, 여기는 차이나타운입니다. 차이나타운 대로인 야왈랏 도로고요. 이 야왈랏 도로상에는 아주 멋진 호텔이 하나 있습니다. 이름은 상하이 맨션입니다. 자, 앞에 5층으로 된 상하이 맨션 호텔이 있습니다. 자, 1층에는 레스토랑, 로비가 있고요. 2층서부터 룸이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호텔에서 50m 전에 세븐일레븐이 있고요. 자, 왼쪽으로는 야왈랏 도로에 수많은 상점들이 있죠. 자, 여기 길 건너 안쪽으로 들어가면 쌈팽시장이라고요. 골목시장인데 무지하게 길고 매우 저렴하게 판매하는 시장도 있습니다. 자, 이 주변에는 과일 구입하기도 좋고요. 또는 중국 한약재 등을 구입하기도 좋죠. 자, 이 야왈랏 도로는 차이나타운의 대로변이기 때문에 유명 맛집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차이나타운을 제대로 경험하기에 이상적인 위치입니다. 자, 이 차이나타운의 상하이 맨션은 차이나타운을 체험하는 데도 좋고요. 차이나타운 주변에 있는 도매시장들을 쇼핑하기도 좋습니다. 또한 여기서 왕궁이나 사원, 카오산 로드가 멀지 않습니다. 택시 타고 가면은 막히지만 않으면 10분 내에 갈 수 있는 거리이기도 합니다. 또한 여기서 짜오프라야 강변이 멀지 않죠. 그래서 짜오프라야 강변의 tourist boat나 짜오프라야 익스프레스 보트 등을 타고서 강변을 여행하기도 좋습니다. 차이나타운에는 골목 곳곳에 유명한 맛집들, 디저트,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중국 분위기가 물씬 나는 인테리어, 그리고 한약재 냄새가 나는 차, 그리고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디저트를 맛보는 것도 좋은 기억으로, 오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는 상하이 맨션 입구 로비를 지나서 상하이 맨션 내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하이 맨션입니다. 자, 왼쪽에 보니까 중국성 해가지고 이렇게 중국 글자, 한자죠. 한자하고 영어가 같이 섞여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쪽 차이나타운은 태국 글자는 좀 보기 힘들고요. 한문하고 영어가 많이 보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호텔 길 건너편에도 유명 맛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레스토랑이 있고요. 또 디저트점들이 위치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국수점도 있죠. 그래서 여기 호텔 상하이 맨션에 숙박하면서 이 대로변을 500m 이내만 돌아다녀도 중국 차이나타운, 이 방콕 차이나타운을 체험하기엔 매우 좋습니다. 지금 보니까 상하이 맨션 바로 우측에 차이나타운 스칼라 샥스핀 레스토랑 해가지고요, 상어 지느러미 요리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상어 지느러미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하이 맨션 바로 우측에 위치하니까 한번 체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shark's fin 상어 지느러미 요리는 상하이 맨션과 우측에 세븐일레븐 사이에 위치합니다. 중국 한약재를 많이 판매하기 때문에 중국 한약재에 나름 지식이 있는 분들은 쇼핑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앞에 상하이 맨션 호텔이 보이는데요. 자, 상하이 맨션 호텔 주변의 상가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하이 맨션 바로 우측에 중국 shark's fin 요리 레스토랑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한 7, 80m 지점에 여기 지금 건널목인데요. 바로 앞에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차이나타운 야왈랏 거리의 초입에 해당됩니다. 입구죠. 자, 이 야왈랏 거리는 오후 5시가 넘어가면 골목 곳곳에 해산물 시장이 들어섭니다. 그래서 해산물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앞에 버스들을 타고 가면은 카오산 로드나 왕궁 지역으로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저는 상하이 맨션 주변의 상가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상하이 맨션 호텔 앞의 모습이고요.
자, 여기가 샥스핀 중국 요리 레스토랑입니다. 상어 지느러미 요리 전문점이고요. 자, 이렇게 호텔 주변에는 이와 같이 밤을 판매하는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밤을 판매하는 가게들이고요. 자, 석류죠. 예, 석류 주스입니다. 자, 이 상하이 맨션이고요. 자, 상하이 맨션 호텔 앞에 모습입니다. 자, 앞에도 호텔이고요. 자, 왼쪽에 카페가 있습니다. 자, 길 건너에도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중국 요리 전문점이고요. 상어 지느러미 요리를 또 판매합니다. 자, 길 건너에 커피 전문점이 있습니다. 커피와 차를 판매하는데요. 꽤 역사가 있어 보입니다. 자, 여기도 중국 요리 레스토랑이고요. 자, 이렇게 차이나타운에는 노점상이 많습니다. 네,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죠. 자, 중국의 다양한 한약재들입니다. 자, 여기는 어묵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것 같은데요. 네, 어묵 국수. 자, 여기도 곳곳에서 코끼리 바지를 판매합니다. 자, 잡화점이 있고요. 네, 가방, 혁띠, 신발 등등의 다양한 물품들을 판매합니다.
자, 이 상하이 맨션 바로 왼쪽에 이러한 식당들이 있는데요. 이 식당들은 5시 넘으면 여기서 다양한 해산물을 판매합니다. 그래서 상하이 맨션에 숙박하게 될 경우는 여기 야왈랏 거리의 해산물 요리를 즐기기 좋습니다. 지금 벌써부터 시작하네요. 예, 여기 이와 같은 닭새우, 우리는 그냥 흔히 랍스터라고 하는데요. 예, 닭새우죠. 자, 그리고 mud crab이 있습니다. 고가의 mud crab이고요. 자, 여기서 해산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 자, 한국인들은 여기 와서 뿌빠뽕 커리를 많이 주문하죠. 자, 여기가 비록 비교적 저렴합니다. 자, 지금 천천히 영업을 시작하려 합니다. 자, 여기 야왈랏 거리의 해산물 노점상들입니다. 앞에도 유 피시볼 해가지고 어묵을 전문적으로 만들고 판매하는 식당이 있습니다. 자, 요리가 60밧에서 100밧까지 다양합니다. 예, 여기 길거리에 중국 요리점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중국 요리 맛보시고 싶으면, 특히 저렴하게 맛보시고 싶으면 상하이 맨션에 숙박하고 주변의 다양한 레스토랑을 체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산물 요리하고 중국의 다양한 요리들 맛보기 좋죠.
자, 일반 가게들은 문 닫고 그 앞에 이와 같은 노점상들, 식당들이 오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야왈랏 거리의 상점들은 5시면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노점상들이 채워집니다. 노점 식당들이 채워지는 거죠. 그래서 해산물 요리 그리고 중국 요리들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 많고요. 자, 어느 나라든지 차이나타운 가면 중국인도 많지만 서양인들이 많습니다. 중국을 무시할 수 없는 거죠. 자, 길 건너에도 금은방이 많고요. 한약재방이 많고, 그리고 곳곳에 유명 맛집들이 있습니다. 여기 앞에 금은방 우측에 있는 집도 유명한 집입니다. 항상 줄 서서 사람들이 식사하는 곳이죠. 여기가 유명한 맛집입니다. 이 금은방 우측에 있는 식당이 코코라고 지금 앞에 노점 가판이 있는데요. 자, 지금 야왈랏 거리가 수많은 차들로 메워지고 있습니다. 자, 상하이 맨션에 오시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식사와 쇼핑입니다. 주변에 식사할 곳이 정말로 많습니다. 자, 중국 요리, 해산물 요리, 그리고 호텔들도 많기 때문에 호텔 내에 다양한 태국 요리 식사, 양식 즐길 수 있고요. 곳곳에 세븐일레븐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 전문점, 커피와 차를 같이 판매하는 찻집 등등이 있습니다. 자, 여기 상하이 맨션에서 길 건너 넘어가면 쌈팽 시장이 있습니다. 쌈팽 시장의 경우는 다양한 물품들을 도매가로 판매합니다. 자, 지금 차들이 막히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야왈랏 거리의 해산물 노점상들이죠. 오랜 역사를 갖고 있고요. 비싸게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해산물을 즐기기 위해서 이 시간대가 되면 태국인들, 그리고 중국인들, 아시아인들, 그리고 외국인, 유럽 사람들도 많이 찾습니다. 이 야왈랏 거리가 바로 해산물 노점상 거리입니다. 지금 준비하고 있죠. 자, 길 건너편도 역시 준비할 겁니다.
자, 저는 지금 상하이 맨션 호텔 주변에 어떠한 샵들이 있는지 찾아보고 있습니다. 주변에 다양한 중국 요리 레스토랑이 있고요. 노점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산물 식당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디저트점, 커피와 차를 판매하는 찻집, 그리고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맛집들이 여러 곳이 있습니다. 저는 좀 색다른 것을 원하는 여행자들, 맨날 똑같은 호텔은 싫다 이러신 분들은 상하이 맨션 추천하고요. W22 호텔도 추천합니다. W22 호텔은 좀 모던하죠. 그리고 상하이 맨션은 완전 중국풍입니다. 자, 여기는 차이나타운의 대로변인 야왈랏 거리입니다. 자, 이 야왈랏 거리는 방콕 차이나타운의 번영을 상징합니다. 자, 수많은 금은방이 있고요. 한약재방이 있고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물품들을 판매하죠. 자, 상하이 맨션 호텔 주변에는 이상하게 상어 지느러미 전문 레스토랑이 많습니다. 자, 지금 왼쪽은 상하이 맨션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상하이 맨션 주변의 모습을 간단하게 제가 촬영을 했는데요. 자, 참고로 차이나타운은 종종 다양한 퍼포먼스, 공연들이 실시됩니다. 지금도 보니까 뭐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자, 돈을 좀 구걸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파동고라는 중국 전통 간식인데요. 상하이 맨션 호텔에서 바로 왼쪽에 위치한 세븐일레븐 앞에 파동고가 있는데 전문점입니다. 자, 만드는 과정입니다.
자, 이게 상하이 맨션이 바로 왼쪽에 있는데요. 세븐일레븐 앞에는 이 파동고 전문점이 있는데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 자, 왼쪽에는 상하이 맨션이 있고요. 우측에 지금 세븐일레븐인데 세븐일레븐 앞에 빠동고 전문점이 있습니다. 노점상인데 만드는 어떤 모습을 보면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집니다. 자, 여기 보니까 small set은 50바트이고요. Big set, 그러니까 큰 세트는 80바트입니다.
5 จูเนียร์กูยังลองเลย
자, 저는 지금 상하이 맨션 호텔 주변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상하이 맨션 호텔에 숙박하게 되면 먹을 것이 넘쳐납니다. 주변에 다양한 음료가 있고요. 빠똥고를 비롯해서 다양한 간식이 있습니다. 상어 지느러미 요리 전문점이 호텔 좌우에 있고요. 길 건너에는 유명한 찻집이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자, 앞에 상하이 맨션 호텔 입구고요. 자, 음악이 들리는데 상하이 맨션은 독특한 중국풍의 인테리어 때문에 중국인보다는 유럽인이 더 많습니다. 유럽인이 숙박객도 더 많고요. 자, 상하이 맨션 호텔 세일즈맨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상하이 맨션이지만은 숙박객의 70% 이상은 유럽인이라고 합니다. 유럽인들이 중국 문화에 대한 호기심이 있어서 상하이 맨션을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는 상하이 맨션 입구로 들어가서 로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